안녕하세요, 재민입니다. 오늘은요, 여러분들, 제가 방송 영상에 올렸던 바운스 마스터 아시죠? 그 게임에 완전 다른 이 게임을 준비했습니다. 골프마스터? 이라는 게임이에요. 광고에서 봤는데 이 북극곰 친구가 던지더라고요. 바운스 마스터처럼 마찬가지. 그러던데요. 바운스 마스터와는 다르더라고요. 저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보니까 지금 이 두더지 같은 녀석들? 아닌가? 여우인가? 여우 같은 녀석들이 이거 펭귄들의 알을 빼앗아 갔더라고요. 잔 사이에. 그 북극곰한테 부탁하네요. 저걸 왜 굳이 북극곰 같은 부탁하냐? 400m야? 간단하네. 아. 발사! 오! 가나요? 실패. 한 번 더야? 한 번 더구나. 그 다음에 딱 골인 해야 된다. 골! Round complete! 이게 다르네요. 진짜 골프 같은 느낌인데? 가지야! 오! 야, 지금 여기 터치하고 있거든요? 터치하니까 이게 바운스 마스터처럼 안 내려가네, 이게. 이거 당길 때 이거 진동 올려. 진동 빼. Let's get it! 오케이! 고리! Round complete! 아, 알을 구해야 되는구나. 뭐, 알 저거 쉽게 구할 수 있을 것 같은데. 아, 이것도 max speed. 바운스 마스터랑 똑같네, 뭐. 응? 뭐, 춤이 좀 다른데? 신기능입니다. 가보도록 하죠. Go! Up! 하나! 높이 높이 날아라 우리 비행기. 띠리리리리띠띠 띠리리. 마지막 한 번이다 가즈아 가즈아. 슉! 탁! 탁! 꼬리! 오! 야! Round complete! 재밌네요. 오늘은 5분까지만 하죠.
오케이. 가자! 오케이! 좋았다리. 뭐, 물 위에 떠있어. 북극곰 자식이. 딱 맞춰서 슛! 가지야! 오, yes. 맞아, 한번. 마지막은 멀리 날아가죠. 슈! Wow! Wow! Nice! 쉬운데, 이 게임? 난 처음에 엄청 많이 가면 되는 거 아닙니까? 그럼 그렇게 해보자. 아, 프리 눌러버렸네? 오케이. 진짜 춤이 다르네. 난 스피드가 중요한 것 같아. 그 다음에 1000m. 가즈야! 오! 뭐야? 독수리 뭔데? 아, 너무 높이 가면 안 되나봐. 나이스. 나이스. 샥! 오, 좋았어. 좋았다. 저 가만히 있거든요? 아, 기린. 빌맨 난간에 봉착된 기린. 기린한테 눈 headshot. Wow! 와, 정확히 박아버렸네. 안 돼! 안 돼, 안 돼, 안 돼! 마지막 한 번, 마지막 한 번. 고르, 들어가! 나이스! 딱꼬리. Round complete. 오, 드디어 알아왔다. 유니콘 뭐 이런 것 같은데. 아, 많이 가야 되네. 가자. 오, 새로운 거다. 우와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죠. 모두 안녕.